엄빠없이 이모네서 외박 브이로그.
아빠.
팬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두산건설 위브골프단 유현주 프로입니다.
이모랑 하루 보낸 소감이 어떠신가요? 왜 몰라요?
유나, 오징어 먹을래? 넣어도 안에도 있잖아, 안에도.
뭐?
쇼핑.
그래? 뭐 <laughs> 상규도 윤희야 티니핑 몇 개 사주지 않았어?
어, 오늘도 이거 다 빼겠다네.
오빠는 아예 입도 못했잖아.
아, 근데 나 이건 잘했어.
뭐야?
아, 귀엽다. 아, 귀여워.
뭐가 많네, 여기.
야, 여기.
아니, 너 이미 결제했는데?
물어보는 거야.
똑같은 거 같은데?
얘 뭐냐고 얘가.
똑같아.
아, 네.
아, 네.
감사합니다.
가자.
유진아. 알았어. 너무 예쁘다.
아니야, 미안해. 미안해. 어. 아니, 이거 아빠 이겼다.
안 된다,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 오케이, 1대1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오케이, 두 판.
아, 세 번 끝이잖아.
아니, 이제 세 번 먼저 이겼잖아.
이겼잖아.
두 번 이겼잖아. 어, 진다 가위가위보.
아니, 아니, 빨리 하면 남자는 1번 이거 나쁜 말을.
아니. 야, 너가 처음에 한 판 졌지?
아니, 내가 처음에 두 번 이겼잖아. 이거 우리 처음. 여기 새우가 있는데.
맞아. 꽉 잡아.